아유, 안녕하세요. 김세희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아유, 정말 우리 의원님 정말 항상 저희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사한데 이번에 최고위원 출마하셨잖아요.
예,
꼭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다음 기회 되면 또 그거 관련 또 인터뷰를 할 텐데 그 전에는 일단 오늘은 또 이슈가 아무래도 이춘석 관련 이 AI 게이트 그리고 저희가 뭐 AI 문제만 제기했었는데 이번에 우리 홍석준 의원님께서 또 이거 스테이블 코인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라고 정말 새로운 정말 문제 제기를 제대로 해주셨어요.
네네.
자, 이게 어떤 좀 스테이블 코인 게이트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지 한번 내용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이번 이춘석 그 의원의 지금 이제 그 차명 주식 거래 관련해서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네이버, LG CNS, 일단 호가창에 떠 있는 어떤 주식만 보더라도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춘석 의원이 지금 이제 그 인수위에 해당되는 국정위의 경제 2분과장입니다.
네네.
경제 2분과가 해야 될 일이 이제 AI를 뭐 직접적으로 이제 정책 수립을 하기 때문에 AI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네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은 특정 화폐를 기준으로 해서 화폐 등락에 따른 수익이 창출되는 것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데 이미 미국에서는 이미 이제 널리 보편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없는데 지난 대선 과정에서 TV 토론하는데 이준석 당시 후보가 우리나라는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무슨 소리냐 하면서 이재명 당시 후보가 그냥 웃으면서 넘겼는데 이재명 후보의 굉장히 좀 중요한 공약입니다. 지금 국정위 경제 1분과에서 지금 맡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자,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만약에 제도가 도입된다면 금융 시스템에 정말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기존의 카드사라든지 PG사라든지 이런 데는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지는 거고요.
네네. 네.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 대행사가 지정되는 회사에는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춘석 의원이 갖고 있는 주식, 즉 카카오페이, 네이버 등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가 시행됐을 때 대행사로 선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이게 정말 우리 의원님께서 정말 좋은 지적을 해주신 게 저희만 해도 어제 AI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그 카카오페이 주식은 좀 실패한 주식인 줄 알았어요.
네네네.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으로 얘기하니까 카카오페이까지도 완벽하게 내부 정보를 받고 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갖게 되네요.
그렇죠. 카카오페이가 지금 이춘석 의원이 가장 많은 주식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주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 사항은 단순하게 내부 정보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떻게 보면 좀 일확천금을 얻기 위해서 정책을 만들어 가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정책을 설계한 사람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슈가 이해 충돌을 넘어서 직위를 이용해서 일확천금을 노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개미 투자자들이 굉장히 이 이슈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난 금요일 날 블랙 프라이데이가 연출됐지 않습니까?
네네.
그 관세에 대한 실망이라든지 또 증권거래소라든지 대주주 기준 지분을 50억에서 10억으로 낮추는 이런 여부 때문에 굉장히 블랙 프라이데이가 이제 연출이 돼서 멘붕이 개미 투자로 왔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laughs> 민주당 집권 여당의 핵심 인사, 특히 이런 어떤 정책을 수립하는 또 국정의 경제 2분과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어떤 주식을 가지고 일확천금을 지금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
네네. 네네.
이런 것들이 개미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정말 분통이 터질 노릇이죠.
자, 그런데 이게 단순히 그냥 이춘석이라는 개인의 일탈 범죄 이렇게만 보기는 이 사안이 결코 작은 사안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게 이재명의 그 대선 공약이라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이번 장관 인사에 있어서 특정 기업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이버 사장 출신이 지금 3명이나 지금 장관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네.
장관급에.
그렇죠. AI 수석이라고 뭐 이상한 수석 자리까지 만들어가면서.
하정우 AI 수석이라든지 또 한성숙 또 중기부 장관에 문체부 장관까지.
네.
자, 특정 기업 출신 사장 3사람이 장관에 지금 현재 장관급에 3명이 들어갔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단순하게 넘어갈 사항이 아닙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재명 정권 전체와 연계가 안 될 수가 없다.
네네.
그래서 이춘석이라는 이슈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빙산의 일각이고 작은 어떤 부분에 불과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청래 대표도 그렇고 이재명 대통령실에도 빨리 서둘러 지금 꼬리 자르기식으로 지금 나오는 것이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아유, 정말 이렇게 전투력 있고 훌륭하신 분이 국민의힘에서 꼭 이번 전당대회에서 꼭 최고위원이 되셔서 열심히 싸워주셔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까지가 여론조사 마감이잖아요.
네.
어떻게 좀 우리 가세연 시청자나 또 우리 국민의힘 당원분이나 국민들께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뭐 이 기회를 빌어서.
예, 참 제가 좋아하는 우리 김세의 대표 참 고생 많으시고, 그다음에 우리 또 가세연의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항상 댓글을 많이 보고 있는데 이런 어려운 과정에서도 정말 우리 가세연도 지켜주시면서 특히 우파 보수 진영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 국민의힘 정말 제가 볼 때도 참 한심한 게 너무 많습니다. 내부 어떤 총질을 넘어서 정말 스스로 그 어떤 당의 어떤 동지들을 향해서 비수를 꽂는 그런 어떤 극우 발언이라든지 뭐 제명이라든지 그런 때문에 참 이게 당이라고 할 수 있나 하는 그런 생각도 저도 많이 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도 고민 고민하다가 이번 최고위원으로 좀 출마를 선언하게 됐습니다. 결국은 이번 지도부의 역사적인 사명은 저는 이렇다고 봅니다. 우리 우파 보수를 제대로 재건하기 위해서 첫 번째 제대로 싸워야 된다. 정책 역량이 있어야 된다는 면하고 또 두 번째 지도부니까 당연히 개별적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정당 자체, 즉 모든 의원들이 싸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좀 나름대로 디테일도 있고 또 지금까지 제가 좀 당을 위해서 그 헌신한 거 이런 것들이 좀 많은 분들의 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뭐 최선을 좀 다해 보겠습니다. 우리 가세연 우리 식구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좀 관심과 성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꼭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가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